여러분 안녕하세요. 행운의 신 사주풍수입니다. 자, 2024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갑진년이고요. 갑진년의 기운은 제가 다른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변화, 상당한 변화가 예상되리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풍수적으로도 구운시대가 시작이 됐는데, 사실 앞으로의 시대, 구운시대 20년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변화가 예상이 됩니다. 그 중에서도 24년 첫 해인 갑진년은 변화의 시작, 스타트, 출발하는 시기가 되는데, 우리나라에도 중요한 행사가 있고 다른 나라도 주변 국가의 큰 정치적인 행사가 있습니다. 이 정치적인 행사에 따라서 상당한 영향을 미치리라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좀 살펴보기로 하고 어떤 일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24년 한 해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상당한 변화가 예상되는 해이기 때문에 그게 긍정적으로 좋은 쪽으로 작용을 해서 우리나라 특히 정치도 안정이 되고 경제도 빨리빨리 회복이 돼서 우리 국민들이 편안하고 한 해, 풍요로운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24년 갑진년에는 국내외적으로 어떤 정치 행사가 있고 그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4년은 갑진년입니다. 천간의 기운은 갑목의 기운이고요. 그리고 지지는 진토에서 용의 기운입니다. 근데 용이라는 것은 사실은 우리가 12개 지지가 있는데 이 12개 12지지 중에서 나머지는 다 동물로 되어 있는데, 용도 뭐 사실 동물이라고 하면 동물이겠지만 이 상상의 동물이고 실체가 없는 게 바로 용입니다. 다른 거는 쥐띠니 말띠니 소띠니 다 동물 가축으로 되어 있어요. 그런데 실질적으로 용하면 실체가 없습니다. 실체가 없다고 하는 것은 그만큼 허상이 많이 작용할 가능성이 크고, 그리고 진은 우리 기운적으로 동남쪽을 나타냅니다. 방위로 봤을 때. 그리고 천간의 갑목 같은 경우는 이제 동쪽의 기운, 목의 기운이어서 결국 동쪽과 동남쪽의 기운인데, 이것은 다른 우리가 이제 물상적인 기운으로 봤을 때는 바람 이런 거지만 기운적으로 봤을 때 이제 변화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24년 한 해는 다른 해에 비해서 상당한 변화가 많이 예상이 되는데 실질적으로 그러한 조짐들이 벌써부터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연 어떠한 일들이 펼쳐질지, 물론 또 제가 이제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앞으로도 계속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일단 24년 한 해는 상당히 기대가 되는 해이기 때문에 일단 어떤 부분이 있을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년 돌아다 보면 매년마다 큰 행사가 있고 엄청난 일들이 벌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24년 한 해로 한정지어서 딱 말하기는 어렵지만 24년 한 해 동안 정치적인 큰 행사가 우리 주변국을 비롯해서 우리나라까지 있습니다. 이거는 이미 결정이 되어진 거예요. 날짜별로 시간적으로 결정이 되어졌는데 그 결과물은 아직 결정이 안 됐습니다. 그러니까 언제 어떤 행사가 있겠다, 무엇이 일어난다, 이건 결정이 됐어요. 하지만 거기에 따른 결과는 아직 결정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과연 그 결과에 따라서 엄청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이 어떤 거인지 한번 살펴볼게요. 첫 번째는 1월 달에 대만, 가까운 나라죠. 우리나라 이제 제주도 남쪽에 있는 대만의 총통 선거가 있고요. 또 3월 달에는 러시아 대통령 선거가 있습니다. 그리고 4월 달에는 우리나라 22대 총선 국회의원 선거가 있고요. 4월은 네 번째로는 이제 11월 달에 미국 대통령 선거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나라 총선이야 그렇다 치지만 뭐 대만 총통이나 러시아 아니면 미국 대통령 선거가 우리에게 무슨 큰 의미가 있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물론 국내적으로만 생각한다고 하면 뭐 다른 나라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든 크게 신경 안 쓰시는 분은 뭐 신경 안 쓰셔도 되고, 또 관심이 없는 부분에 있어서 굳이 자기하고 영향이 없다 그러면 크게 와닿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이건 겉으로 보여질 때는 그렇지만 이런 거 하나하나가 어떻게 결과가 나오느냐에 따라서 국제 정세에 엄청난 영향을 미치고요. 그 국제 정세의 영향을 우리나라에 직접적으로 받기 때문에 우리 국민 개별적으로 봤을 때는 우리나라 대통령 선거도 아니고 우리나라 국회의원 선거도 아닌데 굳이 뭐 남의 나라까지 이렇게 신경 쓸 필요가 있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그거는 어떻게 보면 짧은 시각이고요. 요즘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유기적으로 같이 맞물려 돌아가기 때문에 전 세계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는 게 그 지구촌에서 벌어진 일, 특히 이 주변국, 러시아, 미국, 뭐 중국, 일본, 대만 이런 거는 우리나라도 상당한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그 의미를 하나하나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지금 대만이 1월 달에 총통, 그러니까 뭐 일종의 대통령 선거인데, 지금은 차이잉원 여자 차이잉원이라고 하죠. 발음이 좀 어렵네요. 그 여성분이 지금 총통인데 이제 물러나고, 또 이어서 민진당에서 이어서 총통이 될 것이냐, 아니면 뭐 국민당, 자기들은 중국 국민당이라고 하는데요. 그리고 또 민중당 뭐 이런 데가 정당이 있어요, 몇 개. 그런데 역시 지금 집권당인 민진당에서 지금 현재는 지지율 1위를 달리고 있는데, 민진당에서 만약에 다시 총통이 된다. 그러면 중국과의 관계가 계속해서 껄끄러워지고 나빠지게 될 겁니다. 그런데 지금 중요한 게 27년도에 뭐 다른 분들도 이야기하고, 또 심지어 미국에서도 27년도에 중국의 시진핑이 대만을 침공할 것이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그런데 풍수적으로 구운시대는 불의 시대라고 말씀드렸고, 이 구운시대, 불의 시대는 전쟁도 하나의 구운시대의 영향을 행사하고 구운시대에 맞는 불의 기운입니다. 그렇게 된다고 하면 민진당이 다시 총통이 된다? 그러면 시진핑 중국 공산당 입장에서는 대만이 지속적으로 중국과의 관계가 악화되고 또 거기에 따라서 독립을 한다, 이런 식으로 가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정말로 전쟁을 벌일 수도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 대만을 봉쇄를 한다라든지, 전쟁이 일어나면 우리나라는 대만 해협, 양안 그쪽 방면으로 해서 수출입 배들이 많이 지나다니고 있는데 우리나라 국가 경제에도 심각한 타격을 줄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게 되면 대만이 총통, 대통령이 누가 되느냐, 여기에 따라서 국제 질서, 중국과 우리나라의 관계, 우리나라의 또 무역, 경제 이런 쪽에도 상당한 영향을 끼칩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는 민진당 후보가 지금 1위를 달리고 있는데 뭐 여기서도 보면 30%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뭐 과반수 이상 득표를 할지 아직 미지수입니다. 그리고 민중당, 그리고 중국 국민당 이런 데는 지금 18%, 뭐 19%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쪽에서 서로 또 중국에서 공작을 벌려가지고 후보 단일화가 된다고 하면 그로 인해서 상당한 선거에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도 살펴봐야 되는데 그게 우리나라에 영향을 미치고 잘못하다간 정말 대만이 앞으로 구운 시대에 전쟁도 벌어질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 갈 수도 있는 게 24년에 결정이 되어진다. 그래서 이것을 잘 지켜봐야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3월에는 러시아 대통령 선거가 있는데 지금 뭐 푸틴이 여론조사 자체로 보면 압도적입니다. 벌써 뭐 70%가 넘고 있고요. 또 다른 사람 나올 만한 사람도 없어요. 거의 뭐 푸틴은 자기가 나와서 또 대고 영구 집권을 하기 위해서 한다. 이거는 거의 뭐 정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이 푸틴이 뭐 이거는 어느 정도 예상이 됐던 건데 과연 우크라이나 전쟁이 언제 끝나느냐. 이게 또 다른 나라, 전 세계 그리고 우리나라에게 또 경제적인 영향 이런 걸 끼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일단은 이 우크라이나 전쟁이 전에도 다른 영상에 한 2, 3개월 전에 말씀드렸지만 내년 러시아 대통령 선거가 끝나야 이 전쟁이 끝날 수 있다. 왜 그 전에 전쟁을 끝나버리면 푸틴한테 상당히 위험 부담이 있습니다. 잘못하면 정말로 이건 여론조사 조작도 얼마든지 가능하고 러시아 자체 선거의 공정성을 우리가 그것을 믿을 수가 없기 때문에 거의 저는 뭐 99% 공작을 하고 또 여론도 조작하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푸틴 입장에서는 대통령이 당선이 될 거라고 보고요. 그렇게 된다고 하면 결국 러시아는 그 상태로 가고 그렇게 돼야 이제 전쟁을 명분을 내세워서 이제 휴전을 하던 전쟁을 끝나게 되면 우리나라 경제, 국가 재건 프로젝트, 그러니까 우크라이나 재건 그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나라도 경제적으로 많은 이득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것이죠. 그래야 경제도 살아나고 유가도 하락이 되고 또 우크라이나 젤렌스키 대통령도 지금 상당히 약간씩 궁지에 몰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년 선거 끝나고 결정이 날 것이다. 전쟁도 그렇게 끝나게 되면 전 세계적으로 어떤 불확실성 하나가 제거가 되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이 24년 갑진년의 대변화에 맞춰서 전쟁이 끝나는 것도 변화잖아요. 그렇게 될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합니다. 그래서 어차피 이거는 거의 정해진 수순이고 푸틴이 대체로 보면 압도적인 승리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문제는 우리나라입니다. 지금 민주당, 국민의힘, 서울서 지금 접전을 벌이고 있다. 이게 최근에 여론조사인데 사실 뭐 저는 여론조사 자체가 아주 뭐 정확하다 이렇게 믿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어떤 큰 흐름이라든지 추세, 또 현재 돌아가는 상황을 보면 뭐 완전하게 100% 조작이다 이렇게 볼 수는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큰 틀에서 봤을 때는 비슷한 흐름은 어느 정도 정확한 수치까지 해서 그것까지 예측하기는 쉽지는 않습니다만 일단은 약간의 마사지는 있다. 그렇지만 큰 틀에서는 그래도 이것을 잘 지켜봐야 된다 이런 생각입니다.
지금 정당 지지도에서 국민의힘이 지금 뒤지는 거로 일단 나오고 있어요. 그렇다고 하면 결국 선거는 뚜껑을 열어봐야 되겠지만 일단 가장 중요한 것은 여론조사도 중요하고 혁신도 중요하고 공천도 중요합니다만 이거보다도 더 중요한 거는 부정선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거기에 어떻게 온 전력을 다하고 부정선거를 못하게 해야 되느냐, 이게 관건입니다. 근데 아직 몇 달 남았기 때문에 아직도 시간적인 여유는 있지만 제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아무리 뭐 국민의힘 대통령이 열심히 뭔가 한다 하더라도 이 부정선거를 막지 못하면 아무런 소용없다. 어떤 그 중간의 과정이 아무리 좋고 공정을 해도요, 결과에서 반대로 나와버리면 아무런 소용없는 겁니다. 그래서 2024년 4월에 이 22대 총선 굉장히 중요한 선거인데 일단 뭐 여론조사 이런 거는 지금 별다른 의미가 없다. 부정선거를 막느냐 부정선거를 막지 못하느냐 여기에 달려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찌됐건 24년도 상당한 변화가 예상은 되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간다고 하면 현재 민주당이 지금 168석에다가 뭐 우후 지분이라고 할까요? 그 의석까지 합치면 거의 180석 거대 야당을 이루고 있지만 정상적으로 가면 그렇게는 되지 않는다. 다만 부정선거를 막지 못하면 또 현상 유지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자세한 부분들은 나중에 또 계속해서 기회가 있을 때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또 11월에는 24년 11월에는 뭐 여러분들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미국 대통령 선거가 있고요. 이것 또한 엄청난 영향을 끼칠 겁니다. 지금 바이든이 미국 자체의 어떤 그 각 나라, 물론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미국과의 트럼프 때보다는 윤석열 대통령과 바이든 대통령이 어떤 관계가 좀 좋아서 동맹 이런 부분에 조금 좋은 측면이 있지만 제가 봤을 때는 트럼프가 다시 대통령이 당선된다 그러면 또 약간의 혼란이 오고, 물론 긍정적인 부분도 상당히 많습니다. 또 아랍 그 서남아시아, 그러니까 사우디나 UAE 뭐 이런 쪽 이스라엘 관계가 또 상당히 개선될 여지도 있고요. 또 우리나라 자체의 군사적인 부분에서 우리나라 자체적 핵무장 관계된 이런 이야기가 또 나올 수도 있고, 또 트럼프 자체는 미국 우선주의이기 때문에 그런 측면으로 봤을 때 상당한 노선 변경이 예상되지만 우리나라하고 뭐 윤 대통령의 관계 아주 나쁘지는 않을 것이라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트럼프가 이제 조사를 받고 뭐 재판에 회부되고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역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영향은 약간 줄 수는 있겠지만 결국 바이든 대통령 현재 여론조사나 인기도 상당히 좋지가 않기 때문에 결국 이 두 사람이 리턴 매치가 된다. 그렇게 된다면 트럼프가 좀 더 유리하다. 그런 쪽에 우리나라도 포커스를 맞춰야 되고, 또 과거 트럼프 일기 때 했던 정책에 그게 또 이어질 가능성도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이 상당한 우리나라에 영향을 미칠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트럼프가 대통령이 된다 그러면 또 어떤 변화가 있냐? 금리가 떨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 바이든 대통령 시대에 들어와서 금리가 엄청나게 올랐어요. 물론 인플레이션 이런 코로나 이런 문제도 있었지만 실질적으로 지금 금리 내려도 되는데 안 내리고 있어요. 그거는 사실 우리가 모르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월가의 어떤 내면 그런 무슨 뭐 이런 말 쓰긴 뭐하지만 야로라고 하죠. 야합 뒤에서 사실은 내려도 되지만 의도적으로 지금 고금리를 끌고 가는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그런데 트럼프 시대 때는 상당히 저금리였었어요. 좀 어느 정도 떨어졌었죠. 그런 부분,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우리나라 경기, 부동산 경기도 내년 하반기에 살아날 가능성이 있는 게 금리도 떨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거 하나하나가 우리나라에 상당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게 앞으로 24년도에 이제 벌어질 일들이고요. 어쨌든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우리나라한테 내년 한 해는 큰 시련과 역경이 닥칠 수도 있지만 반면 한꺼번에 이런 게 모든 게 사라지면서 굉장히 좋아질 수 있는 그런 요소도 상당히 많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24년도에 큰 행사 4가지를 통해서 약간 뭐 예측 비슷하게 말씀드렸고요. 좀 더 자세한 거는 시간상 하나하나 너무 길게 말씀드리기 어려워서 이렇게 간단하게 마치도록 하고, 또 하나 우리나라 때 가장 중요한 선거라든지 앞으로 정치 변동 상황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예측을 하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